안녕하십니까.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이름에 대해서 여쭤보면 매번 본인 만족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해 주시잖아요.
네네.
혹시 그렇다면 내가 좋아하는 이름으로 셀프 개명을 해도 괜찮을까요?
자, 이름이라는 게 이제 이렇습니다. 처음에 들었을 때 아주 좋은 이름이 있고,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싫증이 나는 이름들이 있고요. 처음에 들었을 때는 너무 싫어 하는데 시간이 지나 보면 또 정이 드는 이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셀프 작명을 한다는 것은 위험 부담이 뭐냐면 지금은 마음에 들 수 있어요. 그냥 뒤로 가서는 마음에 안 들 수 있고, 무엇보다 문제가 뭐냐면 자기 자신을 자기가 모른다는 것이에요. 우리가 철이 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? 철이 든다. 철 든다는 게 뭐냐면 자기 자신을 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예전엔 육십에 죽었기 때문에 마흔쯤 되면 유혹을 이기는 나이가 마흔이었거든요. 유혹을 이기면 자기 자신을 알게 되고 철이 들고, 옛날에 같으면 날아갔을 걸 지금 날아가지 않고 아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지금 수명이 늘어나서 그 불혹이 육십오 세로 바뀌었어요. 육십오 세부터 시작해서 육십칠 세, 육십팔 세 정도 돼줘야 내가 하고 싶은 걸 참을 수 있고 억제할 수 있고, 즉 철이 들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자기 이름을 자기가 스스로 한다는 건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거든요. 정말 나이가 들어야 아는 것들인데, 그러면 철학을 하면 뭘 할 수 있냐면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. 나는 이런 사람이야. 나는 이런 이런 게 장점이야. 나는 이게 약점이야. 그걸 내가 인지를 하고 갈 수 있습니다. 즉 철들 수 있는 조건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것을 모르고 자기 느낌이 오는 대로 이름을 지어주게 되면 그건 후회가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내가 마음에 드는 어감이 있어서 그걸 꼭 받고 싶다 하면 그걸 감명을 받아보고 거기에 맞는 사주의 구성이 들어가 있느냐를 보고 셀프 개명을 하면 후회를 덜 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이름이 주가 아닙니다. 이름은 이렇게 보일 듯 말 듯, 보일 듯 말 듯 이런 형태의 이름이어야 됩니다. 왜 작명이 중요하냐면 사주를 보면 그릇이 나옵니다. 얘는 백 점의 그릇이다. 얘는 구십 점의 그릇이다. 점수로 따지진 않지만 예를 든다면 그렇습니다. 거기에 따른 어감이라든지 글자 성질의 크기가 들어있어요. 그거를 잡아주는 게 실력이거든요. 그런 실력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주냐면 기분을 맞춰줍니다. 기분. 내가 이름을 탁 던져서 저쪽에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면 안 돌아서 그런 쪽으로 가는. 그거 아닙니다. 이름 그렇게 지으면 안 됩니다. 그런 분을 설득할 수 있는 실력이 있어줘야 됩니다. 돈이 안 들어가는 건 정성이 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싸고 좋은 물건 절대 없습니다. 싼 만큼의 퀄리티입니다. 이름도 같습니다. 그래서 내가 나를 귀하게 생각한다 하면, 혹은 내가 개명을 하고 싶다 하면 최소한의 정성을 들이십시오. 감명비라든지 혹은 작명비라든지 이렇게 드려야 결과가 좋아지는 거거든요. 이름을 바꾸는 건 자기 인생을 바꾸는 겁니다. 새로운 이름으로서 내가 새로 살겠다는 건데 거기에 정성이 들어가야지. 그거 내가 돈 쓰긴 아깝다 하면 자기 팔자 바꾸려고 할 생각 없습니다. 내 눈만 가립니다. 내 눈. 나만 못 봅니다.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름을 바꾸고 싶다 하면 좀 시간을 들여서, 돈이 준비가 안 된다면 시간을 들여서 될 때 하시는 게 방법입니다. 자기 사주를 보고 나의 정체성 정도는 알고 판단하시는 게 좋다. 이렇게 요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
선생님 보셨을 때 막 개명을 하지 않아도 사주도 좋고 이름도 좋은 사람인데 저는 너무 개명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나요?
사주도 좋고 이름도 좋은데 개명을 한다는 사례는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. 사주가 좋다는 건 운세도 좋은 게 있어서 운세도 좋은데 이름에 대한 불편함 혹은 싫증 문제로 인해서 바꾸고 싶어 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일단 먼저 어 바꾸세요 이렇게 하지는 않고 이름에 대한 함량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. 이러 이러 이름이고 처해진 운세가 이름 때문에 그런 건 아니다. 설득을 해보고, 만약에 그래도 이름을 바꾸길 원한다 하면 다른 각도의 이름이 있죠. 지금 A라는 각도로 보고 지은 이름이다 하면 여러 가지 각도가 있거든요. 이 번에서 보는 각도, 삼 번에서 보는 각도, 그런 조율을 해서 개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좋은 이름도 너 나쁜 이름이야, 이름 바꿔야 돼 하는 일은 전혀 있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름을 갖고 먹고 살아온 사람이 이름 가지고 그걸 속이고 거짓말하면 신뢰를 잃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좋은 이름을 나쁘다고 할 경우는 거의 없고요. 나쁜 이름을 좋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개명을 하겠다는 건 뭔가 이유가 있거든요. 그 이유를 물어서 봐보고, 일 번은 지금 이들 이름을 그대로 쓰는 게 좋다. 때를 기다려보자. 이렇게 설득을 하고, 아니다, 내가 전혀 다른 각도의 이름을 쓰겠다, 새로운 이름을 받아보겠다 할 때는 그때는 이제 같이 의논을 하면서 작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게 왜 그런 현상이 있냐면 때, 시기죠, 시기. 그럴 때가 있습니다. 사주가 좋다 하더라도 운세의 흐름이 있습니다. 이재용 회장님이 교도소에 간 적이 있었죠. 우리 최태원 회장님도 교도소에 들어간 적이 있었죠. 그게 실패가 아닙니다. 실패. 시련입니다. 시련. 그런 큰 분들도 인생을 살면서 시련이 따르게 되죠. 시련. 이름도 일반 사람들도 항상 그 시련, 또 그런 극복하고 그런 과정이 있게 됩니다. 그때가 멀리 남았느냐 안 남느냐를 살펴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내 운세가 갑자기 한번 요동을 치면 좋겠다, 그런 변덕이 생기는 거일 수도 있겠네요.
어, 아주 콕 찍으셨네. 그런 부분일 수도 있고, 그걸 살펴서 이제 상담을 해드리는 거죠. 무조건 그런 거 없이 저 매뉴얼대로 어 바꾸세요 이렇게 가지 않는다는 얘기죠. 왜냐면 인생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정말 여러 가지 빛깔, 여러 가지 각도에 따라서 달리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살펴서 앞길을 준비해 나가는 게 바로 피흉축일, 우리가 사주를 보고 운세를 보고 하는 그런 일의 주된 목적을 알 수 있죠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대성티비와 저희 대간작명철학연구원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많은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구독자 수 조금 늘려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